여러분 패자조입니다.
이게 패자조예요.
네. 네, 핫독 그리고 Tokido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자, 캐릭터는 아까부터 보셨다시피 장군과 아쿠마, 고키라고도 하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핫독 장군 그리고 아쿠마의 Tokido. Fighter's Spirit 2018 top 8의 패자조입니다.
여기서 떨어지는 선수는
탈락이죠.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 1포인트를 받고 편하게 쉴 수 있죠.
네. 파동권 던져주고 있는 Tokido.
흡수해주고.
장렬.
자, 이 파동승룡을 Tokido 선수가 요새 많이 쓰더라고요.
예. 근데 아무래도 좀 점점 더 플레이 자체는 심플하게, 그리고 그 예전에 우리가 느꼈던 그런 스트리트 파이터의 그 심플한 매력.
예. 네. 예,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플레이를 최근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기에 좋은 거리를 <laughs> 발견한 것 같긴 해요. 네.
대시 백대시.
스텝, 예. 파동권을 잘 안 쓰는데 쓰기 시작하면 계속 씁니다.
네. 리프레스 잡기. 자, 일단은 서로 비등비등하게 가고 있는 이런 상황.
예. 또 흡수해주고.
아, 별다른 지금
별로 나오는 건 없어요.
예.
콤보도 없고 그냥 견제로만 계속 이런 상황들이 이어지다가 트리거 이후에 핫독 선수의 움직임이 격렬해집니다.
근데 확실히 장군 트리거 이후에 역가드는 Tokido도 맞는 거 보니까 가드하기 어려운 기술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데미지를 이거는
자! 아! 교체하면서 자, 핫독이 당황해.
당황했어요. 핫독 선수 마이너스 2.
중말 파동권. 파동권.
파동권, 파동권. 예, 쏴도 되죠?
장렬. 네.
지금은 쏴도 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장렬 다시 한번 넣어주고요.
야!
앉아 강발 크래쉬 카운터.
차라리 조금 더 과감하게 파동권을 썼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좀 들게 하는 그런 거리 조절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핫독 선수의 과감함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저기서 앉아 강발? 네.
장풍 쏘면 죽는다. 안 쏘면 내가 죽는다.
네. 아, 이런 플레이를 해야지 토너먼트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핫독 선수가 얘기해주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정말로 요새는 상대를 읽는 싸움이 돼버렸어요.
네.
자, 약손.
중손. 자, 일으키고 자, 반대로 넘어왔습니다만 블래스트 써주고 있는 핫독이고요.
자, 예.
이제는 선수들이 택도 없는 거리에선 잡기 풀기도 거의 안 나와요.
트리거.
잡고 대시 한번 기다리고요.
백 점프 굉장히 좋았는데요.
야, 앉아약수 되고
자, 데미지 어마어마하게 나오거든요.
한 대만 더.
자, 이거 핫도기
이거는 예, 핫독 선수 이거는 가져가야.
EX blast 역가드.
야! 대시 대시.
EX blast를 가닥에 해놓고 그 blast guard effect 속에 본인을 숨겼어요.
예. <laughs> 안 보이죠?
네. 그리고 반대로 나와서 역가드 공격 성공시키고 있는 핫독, Tokido를 상대로 첫 번째 세트 가져가는 성공합니다.
네. 정말 스마트한 대시였습니다.
네. 아까도 쉬는 시간에 잠깐 마주쳤는데 그러더라고요. 형님 그러더라고요. 자, 경기 보겠습니다.
저한테도 아까 그랬어요.
네.
형님 들어오자마자 파동 중중에서 중중 중 장풍. 저게 계속 견제당하 보면 좀 기분 나쁠 수 있는데 좋아요.
네. 약손. 자, 일단 용건 선풍과 콤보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넣어줬어요, Tokido.
자, 사이코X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요. 그러니까 사이코X 거리 밖에서 보고 whiff punish를 할 수 있는 선수다라는 판단을 하면은 쓰면 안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약손 때리고 knee press 던지고요. EX knee press.
자, 일단 구석까지 모는 데는 성공했고 여기서가 중요한데
네네.
핫독 선수가 구석까지는 정말 잘 몰아요.
이거는 EX 게이지 하나로 마무리가 안 될 텐데요. 저.
방금 순간적으로 태세 변화를 한 것 같은 느낌.
아, 분위기가 이렇게 오잖아요.
야! 야! 아까 전에 마무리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오는 겁니다.
예. 아, 분위기가 이게 CA를 써가지고 확실히 마무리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 이렇게 분위기가 다릅니다.
예. 머더k 해설 내공이 정말 대단하군요.
네. 태세 변환 좋았습니다.
<laughs> 자, EX 승룡권 한번 질러서 빠져나오고, 이번에는 V스킬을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자,
이프레스. 저 거리 한 발짝 더 들어갈까 말까 하는 저 거리 조절이 사실 Tokido 선수의 어떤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방금처럼 backdash로 피해서 확정 반격을 넣어주거나, 네, 유리한 거리를 저렇게 유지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고, 예, 심리를 잘 읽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자, 걸어가요, 걸어가요. 사이코 X.
그러니까 뭘 하고 싶어 하는지 보시면은 별로 하는 게 없어요.
맞습니다.
네, 그냥 거리 재고 왔다 갔다.
아, 근데 핫독 선수가 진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온 것 같거든요.
아, 예,
그러나 Tokido 선수가 HP의 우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이번에는 핫독 선수가 조금 느슨하게 운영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거리 조절이 어떻게 보면 니가와로 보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상대가 초조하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선택인 거죠.
네.
점프 강손에서 콤보 들어가고 EX 하나 써줍니다.
네. 자, 대시에서 약손, 중손 가드 시켜주고 있는 핫독.
자, 같이 맞으면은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데 그래도 구석에 몰린 건 핫독 선수.
네. 이것도 데미지가 꽤 유효해요.
예, 아픕니다.
지금부터 들어가는 데미지는 굉장히 유효해요.
자, EX 다 쏟아 부어서 핫독 선수가 세트 가져갈 수 있나요?
V스킬이요?
딱히 이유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서.
Tokido 선수 트리거라도 켜고, 그런데 트리거를 때리고 켤 생각을 하면은 섣불리 쓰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가드 데미지가 누적되고
맞습니다. 핫독 지금 9분응선을 넘었거든요?
게이지가 아무것도 없지만 부담이 없어요. 와!
아! 잡기 마무리 핫독!
야, 마이크로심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이런 무빙을 보여주나요?
저 잡기 낚시는 원래는 정말 하기 어려운 게 짧아요. 그러니까 장군이 잡기 거리가 길다고 해도 점프 공격 한 번 가드시킨 다음에 앞 뒤 앞 하면은 상대 기본기 그 사이에 끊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있죠. 상대가 저렇게 잡기, 내가 잡기 낚시를 할 때 상대가 기본기를 내미는 순간 잡기가 같이 겹치면 hurtbox가 앞으로 하고 잡히는 경우는 있죠.
네. 그렇죠.
예. 약간 그런 타이밍을 노리는 것 같기도 해요. 핫도그는. 내가 이렇게까지 앞에서 걷고 있는데 네가 안 내밀 거야?
네. <laughs> 예.
나 걸음이 느린데?
느리죠.
그러면 내밀고 싶죠.
예. 근데 그런 유혹에 빠지면은 강발도 맞고, 예, 잡기도 당하고 여러 가지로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핫도그의 모험이 지금 Tokido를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위기입니다, Tokido 선수.
예.
Tokido 선수가 최근에 8강권에 못 든 토너먼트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될 텐데 그래도 여기서 떨어진 적은 거의 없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동 7위는 없었어요.
뒷심이 항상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패자조에 간 적은 있더라도
예. 좋아요.
이거는 약간 의아합니다.
네.
자, 이거 다 따라하죠?
예, 뒤잡기 사이코엑스 깔리고
이번에는 reversal 밀었어. 이러면은 Tokido가 트리거를 키는 타임이 굉장히 늦어져요.
맞습니다. 안 가죠.
지금 핫도그는 다 있거든요.
네. 굳이 지금 체력이 저렇게 차이가 나지만 실제로는 핫독 선수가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맞추면서 키고 싶거든요, 지금. 네.
그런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Tokido 선수가 EX 게이지를 다 채우면은 위험해지죠.
네네.
자, 또 잡았어요.
세 번.
강손 인페르노.
두 번!
자! 앞대시 앞대시! 다시 한번 정가드.
야, 진짜
핫도그의 현란한 무빙.
저게 용기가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프로 선수들은 대시 백대시, 그러니까 장군 트리거 이후 대시에 대한 대책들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대회에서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배짱이 어마어마합니다.
맞습니다. 잡기 풀기. 지금 제가 봤을 때 핫도그 경기를 보고 지금 세계 장군협회에서 난리가 났을 거거든요.
네.
지금.
그렇죠. 지금 안 그래도 장군 별로 안 좋다 안 좋다 얘기들이 많은데,
예. 예. 근데 토너먼트에 상위권 가는 장군들이 많이 없었어요.
예.
예. 사실 작년에 프로블럼 X 정도였고.
예, 그것도 다른 캐릭터랑 병행을 하기도 했고요.
자, 파동권.
자.
약손. 아, 오늘 잡기를 너무 많이 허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Tokido가. 자, 잡기 안 걸려요.
<laughs> 그래도,
아, 이거는 완벽히 맞네요. 자, 올라 중단 Tokido.
아.
Tokido도 강수를 선택합니다.
네, 방금 마지막 거는 예상을 할 수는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아, 근데 방금 올라 중단은 글쎄요.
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준비된 올라 중단이기 때문에.
예. 저 같은 경우는 울라중단을 맞을 바에는 서서 죽겠다를 선택하기 때문에 대부분.
예. 아, 예.
예.
자, 앞강펀.
자, 사이코엑스 후에
자, EX Devil Reverse 궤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궤도는 좋았는데 예전보다 좀 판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약화돼서 상대를 쉽게 걷어내지 못합니다.
네. 자, 왔다 갔다. 지금 두 선수 굉장히 집중력이 날카로운 상태입니다.
자, 좋은데요. 여기서
핫독 그리고 Tokido.
핫독 선수 트리거 거의 다 찼습니다. 이제 트리거 발동.
자, 일단 트리거 키고 앞잡기로.
자, EX 백기숙으로 바로 빠져나오는데요.
자, 이번에 대공이, 그러니까 핫독이 약한 건 대공이 조금 약하긴 해요.
예.
지금 필드전에 모든 힘을 다 쏟아부어서이기도 하겠지만.
근데 핫독 선수가 원래는 대공을 잘 치는 선수거든요. 특히 안자약손 대공을 잘 칩니다만.
네.
근데 그게 좀 안 좋아지면서, 아,
자, 이번에 Tokido가 같이 맞으면서 마무리. Tokido도 그냥 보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쉬를 보고 빨리 눌러주면, 반응을 해주면은 최소한 같이 맞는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아까 전에 핫독 선수가 두 번 대쉬한 선택지가 좀 어려운 선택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이번 네 번째 세트 어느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일단은 핫독 선수가 세트 스코어를 두 개를 앞서고 있으니까 Tokido 선수 상대로 조금 더 느슨하게 경기 운영을 하면서 느리게 하면은 Tokido 선수가 좀 급해질 가능성도 있어요.
예. 네. 이 게임이 급한 사람이 앞으로 가게 돼 있고 뭔가를 먼저 내밀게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여유 있게 하는 건 중요한데 초반 아까랑 다르게 초중반 견제에서 핫독 선수가 너무 많이 맞았어요.
네. 지금 Tokido 선수가 핫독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어느 정도 좀 파악한 듯이 보여서 자, 지금 데미지 나오잖아요.
예. 아, 또!
또 올라 중단.
Tokido 선수가 대단한 거는 점프 공격, 강 공격 가드 안 시키고 그냥 저렇게 쓸 때가 있는데 적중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만큼 연습을 많이 했다는 얘기겠죠.
장렬.
자, 장렬을 어떻게든 맞추기 위해 스크롤을 좀 이용해 봤지만 맞지 않았습니다.
네네. 이번에
낚시로 가끔 쓸 수 있는 EX.
좀 이상한 타이밍이긴 했는데.
예. 보통 잡기 낚시로 많이 씁니다.
자, 약발.
중손에서 파동권, 중중.
아, 용권 잘 넣어주고 Tokido. 데빌 리버스 반응 보세요.
아니, 데빌 리버스가 아무리 약화됐어도 저게 지나갈 수도 있는데 승룡을 치는데 망설임이 없네요.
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까랑 분위기 완전 다르거든요.
지금 핫독 선수 너무 답답해요.
쫓는 자와 쫓기는 자가 됐어요.
네네.
원래는 그냥 영원히 그냥 우세한 상태에서 게임을 끝내면 되는데 이제 그건 힘들어졌습니다.
자, 아수라 섬공으로 빠져나오는 Tokido. 그것도 캐치를 못했어요. Reversal 두 번. 자, 뒤잡기. 핫독에게 아직은 희망이 데미지가 나옵니다.
예. 야! 나옵니다!
또
EX 게이지 쏟아부어서 와, 매치 포인트까지 따라가는 핫독.
한 번의 매치 포인트, 또 한 번의 매치 포인트가 왔어요.
네. 악재가 있다면 Tokido 선수한테 지금 게이지가 두 개가 있고 좀 있으면 다 찰 수도 있다는 점.
네.
그 정도입니다.
근데 게이지 상황이 확실히 안 좋아서 Tokido 선수가 이번에 운영에 이점을 조금씩 가져가긴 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EX도 비교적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EX 승룡권까지 스턴 직전인데 아,
자, 스턴 이거 데미지도 나오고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콤보 데미지가 perfect KO로 내주면서 자, 마지막 세트까지 몰고 가는 Tokido입니다.
예. 마지막에 핫독 선수가 이번 세트 마지막에는 올라 중단을 너무 의식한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다 보니까 예, 서서 죽었죠.
서서 막다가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심리가 돌아가는 거를 사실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스트리트 파이터 5에서 제일 이기기 쉬운 행동 중에 하나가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거든요.
네. 아.
예. 상대가 맞는 것들을 막을 때까지 계속 써주는 거.
그러면 이제 같은 실수를 반복하길 바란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것들을 없애고자 이제 캡콤에서 구석에서의 뭐 연속 잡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밸런스를 패치를 하고 있는 건데요.
네네.
예. 그래서 점점 더 <laughs> 게임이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라는, 편하게 이기기 어려워지지 않았나.
확인할 게 많아졌죠.
네.
네, 확인할 게 많아졌고.
네.
자, 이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 세트의 승리자가 다음 라운드 진출하게 되고요. 핫도그와 Tokido의 결전.
예, 너무 아프게 맞았죠? 대쉬에서 또 깔렸습니다. 사이코 X stun 직전. 아, 이거는 backdash 하는 거 보고 때리려고 했는데, 어?
또요?
몇 번 크러쉬 카운터가 나나요?
지금 사이코엑스 3번 크러쉬 카운터에 지금 HP가 다 달았어요.
예. 지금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죠, 핫도그 선수.
네.
막을 때까지.
확실히 말씀해주신 부분이 맞습니다.
<laughs> 예. 자, 뒤잡기 후에 아, 약간 망설였습니다, Tokido 선수.
자, 일단 구석을 나가는 무빙.
네. 자, 또 사이코 X.
네.
약간 이거는 풀립니다. 막아야 되고요.
잡고 Tokido
자, 점프.
약손. 아, 또 한 번! 핫도그는 마지막 세트에서도 긴장하지 않았습니다.
와, 이거 아까와는 좀 양상이 달라져서 좀 당황스러울 정도인데 첫 번째 라운드에 장풍 쏘다가 크러쉬 카운터에 너무 많이 맞았어요. 자, 양약에서 사이코 X
약손.
또 노리고 있죠.
네.
살짝 뒤로 빠지면서 파동권을 쓰면은 사이코 X로 크러쉬 카운터를 내겠다는 의도가 <laughs> 방금 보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EX 승룡권 한번 질러줬고요.
EX 승용권.
만약에 저거 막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와, 정말 벼랑 끝에서 어?
자, 헤어택으로 잘 끊어냈고요. 사실은 저 방금 공포의 이지선다였거든요.
맞습니다.
네.
약손 잡기 사이코 X.
자, EX 승룡 데미지가 조금 남고 백기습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갑니다.
아, 조금 부족합니다. 마지막에 사이코 X 대신 중손을 한번 내밀어봤으면 <laughs> 참 좋았을 텐데.
네.
예.
자, 여권 상품가.
잡고요.
네.
구석으로 가고, 아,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잘 가드했어요. 왔다 갔다 안장강손 깔렸습니다.
저 Tokido 선수가 조금 더 가져가요 지금 지분을.
어느 정도 분석이 이뤄진 것 같아요. 어느 타이밍에 대쉬를 하는지 읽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안장강손 같은 것들 때리고 당황하지 않고 콤보를 넣어줬을 것 같습니다.
자, 블래스트.
예.
강순 블래스트.
블래스트 또 맞아요.
자, 여기에서 프레임 트랩 한번 써봤습니다만 맞지 않았고 reversal로 밀어주고 있는 Tokido.
또. 자, EX 헤드 프레스를 쓸 수 있는 타이밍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EX 게이지 아낍니다.
네.
이제는
저.
죽을 뻔했죠.
자, EX 게이지 하나 쓰면서 밖으로 나오고 있는 핫도그인데 유리 프레임에서 자, reversal 이거 밀려요.
자, 아, 못 잡아요, 못 잡아요. 이거 망합니다.
자, 가드 데미지.
죽을 수 있어요.
예. 자, 날라오는 거 쉽게 부르주아 마무리.
잠깐, 잠깐. 야!
Tokido.
와, 이게 와, 정말 마지막에 번쩍했잖아요.
네.
버튼을 눌렀거든요, 두 개를.
그렇죠.
<laughs> 살려주세요 하고 눌렀는데 너무 안타깝네요.
아, 정말 예, 핫독과 Tokido의 정말 정말 손에 예, 피가 말리고 예, 손에 땀이 차오르는 그런 매치업이었습니다.
불나방이 됐어요. 네. 피말리는. 아, 거기다 주거니 받거니 해서 경기 내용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실신할 뻔했네요.
아니 마지막에 그 트리거 판단, 그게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핫독이 매치 포인트를 두 번이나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마무리를 지지 못했던 부분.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Tokido가 두 세트를 핫독이한테 먼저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포기를 하지 않는 부분.
Never give up.
네.
네.
정말 보여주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가장 안정적으로 8강권에 예, 점수도 모으고 있고 순위권에 계속 모습을 비추고 있는 Tokido 선수였고요.
네. 점수를 모으고 있죠.